어제 그렇게 비바람이 불었는데 꽃은 별로 떨어지지 않았다. 바람이 제법 심술궂게 흔들어 댔는데도 꽃은 의연하게 나무에 그대로 매달려 있었다. 하얗게 꽃있는 꽃들을 보니 심격엄니에게 화를 냈던 못난 내 마음이 부끄러워졌다. 야, 꽃아, 네가 나보다 낫다, 야. 예쁜 꽃을 쳐다보며 걸으니까 기분이 좋아졌다. 걷다 보니 어느새 약국 앞이다. 심기옥 엄니 사랑터 친구셨던 박다미 할머니 따님이 하는 약국. 그러고 보니 박다미 할머니를 뵌 지도 벌써 이 년이 지났다. 연세가 많으신 박다미 할머니는 사랑터에 가시면 금세 집에 가고 싶어 하셨다. 집에 돌아갈 시간이 한참 남았는데도 빨리 집에 가시겠다고 떼를 쓰셔서 요양사 선생님들이 다미 할머니에게 흰콩과 검은콩 그리고 쌀을 섞은 곡물을 담아 할머니 앞에 놓고 제각각 고르라고 드렸단다.